안녕하십니까, 리뷰하는 남자입니다. 지금 캐딜락 리릭을 타고 있는데요. 시동을 켜자마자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떴습니다. 이럴 때 주유소나 공업소를 찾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정말 유용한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메이튼 무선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 A 제로. 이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트렁크 필수템입니다. 요즘 차들 스페어 타이어 없죠? 그래서 저는 이걸 소화기 다음으로 꼭 필요한 두 번째 트렁크 필수템이라 부릅니다. 디자인도 리릭 옆에 두니 꽤 잘 어울립니다. 핵심은 속도와 배터리입니다. 백삼십이 와트 고출력 모터로 타이어 하나 약 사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럼 왜 이런 제품이 필요할까요? 타이어 공기압, 단순한 숫자 문제가 아닙니다. 공기압이 낮으면 연비가 떨어지고 스탠딩 웨이브 현상으로 타이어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공업소나 세차장마다 공기주입기가 오거나 고장난 경우가 많죠. 그래서 간단하면서도 빠르게 공기를 주입하는 메이튼 무선 타이어 공기주입기 A 제로가 트렁크 필수템입니다. 이제 실제로 얼마나 간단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에서 메이튼 공기압 주입기를 꺼내 전원만 켜면 준비 끝입니다. 별도의 선이나 전원 연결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죠. 타이어 밸브에 호스를 연결하면 현재 공기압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에어펌프를 연결해 제대로 연결되었으면 현재 공기압이 나오고 설정한 공기압이 나오고.
일반적인 공기압 주입기는 밸브를 돌려 꽉 체결해야 해서 공기가 새거나 손이 많이 가는데요. 이건 다릅니다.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 바로 고정되고 다시 올리면 바로 빠집니다. 공기가 새는 양이 훨씬 적고 작업도 훨씬 깔끔하죠. 캐딜락 리릭의 권장 공기압은 삼십팔 피에스아이지만 겨울철엔 공기가 수축하기 때문에 삼, 사 피에스아이 정도 여유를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십이 피에스아이로 세팅해서 주입해 보겠습니다. 소음은 이 정도입니다. 주차장에서 사용해도 전혀 부담 없습니다. 압력이 빠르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정확히 사십이에서 멈췄습니다. 이게 바로 스마트 오토 스탑 기능입니다. 과충전 걱정 없이 손댈 것도 없습니다. 사십 초 만에 공기압 보정 완료입니다. 방금 타이어 하나 채웠는데도 배터리는 여전히 충분합니다. 구천삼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로 타이어 열여섯 개까지 연속 주입이 가능합니다. 구십 센티미터 일체형 호스라 분리할 필요도 없고 리릭처럼 큰 에스유브이에도 어디든 닿습니다. 노즐은 본체에 깔끔하게 내장되어 있어서 분실 걱정도 없어요. 이건 쓰리 인 원입니다. 측정, 주입, 감압, 연결만 하면 측정, 버튼을 누르면 공기 빼기까지 가능합니다.
약 삼백 루멘 엘이디라 어두운 주차장이나 갓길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급할 땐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습니다. 저전력 배터리 구조라 한번 완충해두면 일 년이 지나도 방전 걱정이 없습니다. 트렁크에 넣어두기만 하면 되는 진짜 트렁크 필수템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이제 당황하지 마세요. 공업소 갈 시간, 주유소 찾는 수고, 이 한 대로 사십 초면 끝납니다. 소화기 다음으로 꼭 챙겨야 할 두 번째 트렁크 필수템, 메이튼 무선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 에이 제로였습니다. 지금까지 리뷰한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